배경하고 조명 설치하실 때 어떤 자재를 쓰면 좋다고 생각하세요?
음. 그냥 지금까지 예전에 썼던 자재를 다 썼는데, 그게 옛날 내 썼던 자재를 좀 써보니까 실제 안 맞아가지고, 우리가 지금 배경 공장 인수하고 이거부터는 모든 자재를 우리 형으로 다 만들었잖아.
네. 네. 그렇죠.
그게 뭐냐면, 앵글도 우리 형으로 다 마-, 했고, 남들 따라 안 갖고.
음. 그죠. 그전에는 작은 앵글 썼죠.
그렇지. 그리고 이제, 그리고 또 안전성에서 볼트도 더 큰 거 쓰기 위해서, 그 첫째 그 안전성이고, 두 번째는 우리가 수평계 봐가지고 수평계로 정확하게 다 구십 도 각을 다 만들었고, 배경도.
그렇죠. 네. 네. 좀 과하지 않나 싶은데, 그게 어찌 보면 그거 좀 잘했다 싶기도 합니다.
응. 그렇지. 그리고 지금 알루미늄 레일도 쏟아보니까 자바라 같은 거 쏟아보면 잘 안 돼가지고 우리 새로 맞췄잖아.
예, 예.
수입 레일도 쏟아보니까 그게 우리하고 안 맞다, 안 맞아가지고, 그렇지.
새로 뽑았죠.
우리가 수입 레일 새로 우리 형을 뽑았잖아.
예, 예.
수입 레일 이거 설치하기 얼마나 힘들어.
네, 맞아요.
지금 우리 거는 가장 편하면서 가장 견고하고 좋게 좀 만들어진 게 현재 우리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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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맞춤형이라 봐야 되죠.
그렇지, 그렇지. 나 이게 맞춤형이라고 생각해.
좀 과하긴 하지만, 예.
<laughs> 이 맞, 그래.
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.
지금 나 이게 최고의 우리 만족도라고 생각한다. 지-, 지금 모든 게 지금 쉽게 말해서 배경 선부터 모든 게 다 맞춤형이었잖아.
네.
그 쉽게 아르코아 크기도, 어? 우리가 그렇게 만든 이유는 분명히 다 있잖아.
그래서 공사가 힘들잖아요.
응? <laughs> 그래, 그게, 그래, 그래, 남들보다 더 힘들긴 하지.
예, 예. 힘들긴 힘들잖아요.
그래도, 그래야 사진관이 잘 되잖아.
시간도 많이 걸리고.
그 우리가 힘들어야 사진관이 잘 돼.
예.